아, 이번에는 1등을 해봅시다. 아니야, 내가 못써서 그래. 아, 근데 게임은 이렇게 배틀을 재밌게 한거 오랜만이긴 하다. 아, 근데 일단 기본적인 건이 안 나온다. 어떻게 이음이건 갈로드 르

잘좀해봐 그러면... 잘좀해봐 그러니까... 왜 그렇게 했어? 왜 그랬어? 핫존... 핫존 가서 다 핫존... 어, 내려... 너가 점프 맞서어 내려... 뭐 하는 거야? 아, 내가... 핫존 아무도 안 간다. 아직 잘 몰라. 사람들이... 핫존을 가자, 핫존을! 아, 변에 아무도 없다 안 내렸다 안 내렸다 오케이 나이스 윙맨 y 존팀잘뜬다 n 얘가 정확하이거존이거든 떨어졌다 모잠깐아떨잠지면안어지면안되템먹도 싶어. 템 먹고 싶어 다시 올라가자. 다행히 계단이 있다. 좋았어. 아이템. 어.. 프라울러? 아, 점사소이구나, 이거. 일단은 경량은 탑만 먹어놓고 소은안 돼. 탑만 먹어라소은 먹는 거 아니야. 핫존도 꿀이야 꿀 트리플 테이크 아 저런 거 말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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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벌써 아이스 아 장전. 하나 잡았고 다음 다 잡았나? 나이스 두 마리 잡았다 아 꿀팁이야 이거 진짜 그 체력 실드 있잖아 죽이네고 뺏어 입으면 내가 안 치워도 풀로 차 이거 확실 히 이거 방금 확인 완료했다 뺏어 먹으면 실드 찬다 짝검 볼트 이런 거 말고 제대로 된총 없나? 얼티메이트 이런 거 말고 예 알구구 있다 알구구 자 다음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안내해 주세요. 잘린 거 같네. 아, 킬리더 나였는데 바뀌었다. 킬리더를못 끌어간다. 점사총이 나쁘진 않아. 방금 써봤는데, 특히 목소 아닌 것 같아. 왜 올라가? 오빠가 나와라. 왜? 일단 자기장이 멀기 때문에 슬슬 이동을 해줘야 될것 같습니다. 갑시당. 뭐지? 자권, 자권 볼트네. 방 아, 먼저 좀 내려갈게. 이게 안 털렸다. 방 끝자락. 오케이 okay, 안 털렸어. 경난 대탄 아중중 대탄인데 저거는 요단기죠. 토라로 이지 멀리서 쟤지 말고 무조건 붙자. 일단 이 게임은 당장에는 붙는 게 유리한 것 같아 확실히. 아니네 지가 나와 버리네. 안 되는데? 배율있으면 줘봐 나 G7 나왔어 G7 아 총을 잘못 바꿨네 플라워러 버려야되는데 감정도 큰일날 했잖아 됐다 아, 경대탄 두개 필요한데 이러면? 경대탄 있으신 분? 없죠? 알겠습니다 기대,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아, 슬슬 이동합시다 시장으로 반밖에 아, 안남았네 더었구나 여기는 우리 너무 떨어져있어 일단 특히 너 아사신 어삼매필요 오케이. 아, 어, 7에세야에 근데 일단, 너가 와야 우리 가이동하시든 여기, 자리가왜너봐봐봐봐봐봐봐봐봐봐럴봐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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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정확한 가치파악이안 되거든? 이분파이집을안찍이주셔가이집파잘 모르겠어 크가이집이게안 <laughs> 아, 죽는다고? 하나 가이고 잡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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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마무이 짓고 다음 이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라스트, 라스트. 라스. 좀 나와봐, 잡았어? 나이스. 안 잡았는데? 한 대, 한 대. 오케이. 빨다려봐뭐 있냐? 4배? 4배, 아, 4배 쓸까? 4배 필요 없는데? 아, 경대탄이 없어. 아, 3배 줘, 3배 줘. 사격 방식 선택기인데 이거는? 아, 4배 먹어 4배 아, 진짜 대탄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걸 잡을 수 있는 거를 장전을 한번 넣어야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 장전할 필요도 없는 건데 나, 나 실드 배터리가 없어 좀 주라 아니다 2배 있네 어? 건강 산창이 있다 먹었다 됐어 가자 자기다 온다 아눈 부셔 아, 아 뜨거 워아아아아아아 <목소리> 아, 다 좋은데 그게 없네 치즈, 치즈팩 누가 못뭐 뿌리는데? 아, 보급이다 오리팀쟤궁 썼네 파란 뚝배기 없음 먹고 딱히 없다 아, 이분 보... 너 보라색 먹었구나, 갑바 어, 여기 시체 두개 있는데? <laughs> 시체 아무것도 없고. 아스도 본드 뭐 알아야 했다고? 약간 타잉 맞춰서 하면 빠른 거 같은데. 트솔 점프를 하면 점프를 안 되는데 아, 안돼안돼늘 아, 똑같아야 뒤에 쏴버린 똑같아 안돼반안돼반아까비 많이 박았는데, 안 죽네. 붙자, 저건 붙자. 가이좀 많은데? 공 빨았으니까 돌아서 붙어야 돼. 이렇게 확인. 나 체력 없다 우리팀 대 어디? 오케이 넘어갔네. 잠깐만. 나 실드 먹어야 돼. 인드쉐어 오케이. 인드쉐어 신겼어. 어, 깜짝이야 와 우리 팀이었어 연마가 살아피좀빨잖아 아, 다들 보라색 맛있게 드셨네. 아, 멋있겠다. 불고파하지 않습니까? 잡은 거 좋은데, 어글어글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저 탄이 없어요. 뭐더 있었던 거 같은데, 먹을 거? 네, 오케이, 갑자기 응. 오케이. 여기다 끼워둘다3 아, 0 0원나 이러면 이러면 안되는데 아 뭐야 축소중이야? 잠깐만 가야돼 미안해 아이씨 어디야 저기야? 오케이 간다 잠깐 잠깐 대기 잠깐 대기 잠깐 대기 고래실드 오케이 나이스 아탄 오케이 20발이라도 먹어야지 저, 전설 고지 방금? 디이터 스레드? 디이터 스레드 뭐지? 올라가자 올라가자 저분 따라가자 괜히 싸울 필요 없어 지금 오케이 여기서 싸움 났네 확인 아두발 박았는데 아깝다 그 항상 깔아줘야 돼. 위급한 상황을 대비해서. 롱보 안쓸 거야. 안 좋대. 가자. 야 확인. 여기로 이동하자 우리. 내배 찍을게. 여기로 가자 여기로. 저쪽 핑으로 가자. 저 친구도 어차피 나와야 돼. 어, 거기도 올라갈 수 있어? 어떻게 올라가, 이거를? 안 되는데, 나는. <laughs> 아, 이상한 기술만 배웠어. 아, 시체 있다. 딱히 먹을 건 없고. 뭐지? 필요없고 노란핑 먹어요 노란핑 경량탄약이 경탄이좀 많이 필요한데 어, 자리 괜찮다 여기 여기도 싸운다 탄도 보였어 이게 탄도가 눈에도 잘 보여 여기 어? 저기 세개 아이템 세개 거기서 좀 먹고싶고 응 오케이 올라올게 올라왔다 됐다 자 자리가 나쁘지 않습니다 또 오는거만 째면 되겠지 엎드리는게 없어서 살짝 흩어져서 써야지 이게 같이 안맞거든 11명 자기장 줄어드는 시간까지 1분 15초 또실드100 차는거 있어? 남으면 줘 없음 말고 실드100 차는거 없음 말고 어, 보급가란데 우리팀? 일단 궁극기 온했고 오케이 저, 저 확인 일단 공 하나 깔았고 건물 안에 들어갔겠지 s 올 리가 waiting. 데 싸우고 있다가 뒤에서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들 건물 안에 있나 본데, 안 아, 돼, 잘 박혀. 어느 정도는 배그의 탄도하게 비하면 잘 박히는 대신에, 애들이 빨리 이동하기 때문에 또안 박히는 딜레마. 아, 자기 다음 자기장이 또... 우리 생사 우리의 생사를 걸겠다. 저 앞에 애들의 집에 걸리면 힘들고 저기 집이랑 거의 가까워서 같이 걸리겠는데. 뒤야? 더 어, 떨어져 다시 무브자 아, 모르 떨어 모르고 낙하했어. 어떡하냐? 아, 큰일 났다 아, 모르고 떨어져가지고. 개피, 개피 만들긴 했거든. 수류탄, 수류탄 까면 되는데. 수류탄 까 그냥 계속 수류 계속 던져 그냥. 아이스 잡았고, 아이스 둘다 잡았다. 얘네, 얘 피트, 실드 배터리. 맞다. 실드 배터리 3개다, 100차는 거. 아, 다행이다. 아, 탄 하나도 없어. 근데 탄다 썼다, 나. 얘네 경탄 있어야 되는데. 경탄, 경탄. 자기들 1분 20초. 경탄, 오케이, 경탄 88. 충분해, 충분해. 경 아, 88. 실드실 필요 없고, 조사기 필요 없고. 에스사기 잠깐만, 저기 있다고, 잠깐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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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나, 나, 쓰다, 도나 잠깐 기다려 봐. 보급이 떨어지네, 왜 발견한 거 알겠는데, 잠깐 기다려 주지 않을래? 가자, 가자, 가자. 아, 탄이 없어, 다 좋은데. 어 경탄 좀만 나눠줘 일단 합류하자 우리 아 우리 가야돼 3초밖에 안남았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자 내려와줘 오케이 경탄 경탄좀 오케이 땡큐 가자 아이 대탄이 좀만 좋은 대탄이었으면 좋았는데 나 노말 대탄이라가지고 한 탄창을 다 써도 잡기가 힘들어. 어, 저기 있다. 아, 잘못 아, 봤구나. 잘못 봤다. 아, 금고끼가 아직 안 찼는데. 내려가자, 내려가자. 이거 너무 위치가 안 좋아. 어디야? 저기 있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하나 컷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급하게 들어갈 필요 없어 천천히 들어가면 돼 연막 깔고 연막 맞는 소리 들렸어 연막 근처에 있을 거야 미라지네 오케이 컷 오케이 잘 몰았다 왜안되지냐 이새끼 나이스 야 한분대 남았다 천천히 하자 급하게 할 필요 없다 실드 배터리 필요하냐? 이거 먹어 하나 괜찮는거 아니 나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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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땡큐 평탄 또있다 오케이 천천히 하자 자기장 안에만 들어가도 되거든? o 치파 y 안되는데 연막가면서 자기장 안에 일단 o 게하자 o k 정밀 o k 이거 아아지지이 이거. 웃기는 는네어어야야발했했어7 y 바로 앞인데 이거? 잠깐만, 잘못 찍은거지? 아 찍고 넘어갔나보다 여기 자리 뭐야? 아늑해 올라가자 오케이, 블러드하운드 안보이지? 보이면 말해 줘. 위치만 알면 나 궁만 깔면 되거든. 그럼 이득이야. 위치만 알면 궁만 깔아도 안 가도 돼 그쪽으로. 무조건 잡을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오, our the champion. The Apex Champions. 잘했다, 잘했어. 완벽했다. 아, 딜량 가쁘다. 게 1등 했습니다. 무난, 무난, 아무 죽지 않는 퍼펙트. 아, 진짜 경탄총이 확실히 좋아. 경탄총이 확실히 좋아. 어쨌든 이렇게 어, 또... 어. 1등을해 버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